사람들이 있어요. 이 학년 정컴 예방법보단 이 학년 정컴 되는 법 을 하는 게 맞지 않겠냐라고 질문해주신 분들이 꽤 있어요. 근데 이 학년 정컴 되는 법을 하면 그냥 제 일대기를 듣고 싶다는 말이 되기 때문에 세미나를, 세미나를 진행해야 되다 보니까 예방법으로 잡게 되었어요. 이 일단 정컴이란 그냥 뭐 가볍게 설명하자면 정보컴퓨터공학과 약칭이죠. 뭐 홍익대학에서 퍼왔는데 궁금하신 분들은 그냥 찾아보시고 넘어갈게요. 이 학년 정컴. 물론 이게 착한, 아니 이게 좋은 점도 많고 나쁜 점도 많지만 일단 나쁜 점이 더 많겠죠. 일단 나쁜 점을 예를 들어보면 일단 장학금을 탈 때 학점 영 점 구오 배수가 돼요.
자존심 질문이 뭐야? 몰랐어.
예를 들면 예를 들면 이제 제가 사 점으로 맞는다 치면 이제 사 점 에이!
미안하다. 에이.
사 점 일이오로 환산이 돼서 들어가는 거예요. 그럼 이제 높은 장학금, 이제 전액 장학금이나 그런 장학금을 타기가 점점 힘들어지겠죠? 그렇다는 거예요, 예시가. 일단 그리고 두 번째로 컴퓨터공학과 전공 과목이 전공 처리가 되지 않아요. 제가 지금 듣고 있는 객체지향 프로그래밍이나 이제 논리회로 같은 과목이 이제 제가 산업공학과로 진입하게 되면 이게 다 교양이 돼버립니다. 그 다음에 세 번째, 이제 자긍심, 자만심, 자아존중감. 완전히 진농될 수가 있어요. 자기 자신을 돌아볼 수 있는 계기를 만들어요. 남들이 다 전화가 왔는데 나만 전화가 안 온다. 그러면 참담해요, 진짜. 일단 그리고 네 번째, 주변, 주변 친구들이 술자리 안주거리가 됩니다. 한 두 달간은 저도 고통받았거든요.
미안하다.
정컴, 정컴박해라고 하죠, 이런 거. 네, 정컴박해도 당하고 여러 안 좋은 점이 있어요. 딱 한 가지 좋은 점이라면 이제 컴퓨터 공학과에 진입을 하게 되면 교수님과 면담을 거치게 되는데 정컴을 위해 필요가 없어요. <laughs> 시간을 절약할 수가 있어요.
와.
전공 세 개 안 들어도 되잖아.
자, 예방법이 이거는 어디까지나 정컴 탈출을 위한 예방법이지 높은 장학금을 위한 친구들의 기준으로 삼지 않았습니다. 저는 일단 최소한 시험 이틀 전에는 책을 좀 펴봅시다. 펴보기라도 합시다. 뭐 배우는지 좀 알아, 알고 어디에서 나올 건지 애들한테 좀 물어봐, 물어만 봐도 정컴은 탈출할 수 있어요. 저는 그걸 안 했거든요. 일 학기 때 좀 책을 펴보도록 하고 출석 점수도 점수라는 게 있죠. 갑시다. 일단 누구, 누구 성적표인지 모르겠지만 제 친구, 친구 거예요.
이야. 다 씨플.
친구 거예요. 전부 다 C플이고
아니지.
진짜 통공.
진짜 전부 다 C플이고 가운데 물리실험 학점을 보니까 여기 공란이죠.
공란이 뭔 뜻이야?
공란 비어있다고,
F.
F가 공란이에요?
비어있다고.
F.
그 다음에 여기 신청 학점도 보면 십칠, 취득 학점이 십육으로 되어 있어요.
학점을 안 받았습니다.
아.
그러니까 일 학점짜리가 F가 나왔다는 소리예요. 참 아찔한 친구죠. 누군지 모르겠네. 일단 근데 이제 일 학점, 학점이 작아지면 작아질수록 출석 점수가 굉장히 중요합니다. 이 친구는 아마 제가 기억하기론 네, 출석을 네 번 빠졌어요, 그냥.
나중에.
그래서 과하게 F를 받아버린 친구죠.
자, 이렇게 출석 점수가 점수라는 걸 기억하고 이게 출석 비중이 작다 해서 무시했다가 이 친구처럼 네, 아픈 꼴을 당할 수 있습니다.
내가 이 친구랑 밥 먹기로 했는데 밥을 못 먹겠어.
자, 예방법 삼. 시험 기간에 피씨방 굉장히 해로워요. 저 이제 일 학년 때 저도 이제 한 하루에 한 열 시간, 열한 시간씩 있곤 했는데 굉장히 해롭습니다. 이게 제가 이제 제가 직접 실험을 해서 얻어본 결과를 알려주자면 이제 시험 그 게임에서의 랭크와 게임에서의 랭크 상승과 현실에서의 성적 하락은, 아니, 성적 상승은 반비례합니다. 절대 랭크를 올려서 성적을 올릴 수 없습니다. 피씨방을 좀 이제 시험 기간이라도 자제한다면 여러분은 이제 쉽게 정컴 탈출할 수 있겠죠. 뭐 술 마시는 거나 뭐 이제 노래방을 간다거나 다 똑같아요. 이제 예방법 사, 술은 이제 다음날 학교 갈 수 있을 정도로 마십시다. 이게 자, 네 맞아요. 제가 뒤진 모습이에요.
뭐야, 사 아니었어?
자, 아, 뒤져서 이제 뒤져서 제가 이제 완전히 술에 취한 꼴은 모습이에요. 자, 근데 제가 일 학년 때 이렇게 많이 마셨어요. 어, 마시고 나서 어떻게 됐냐? 다음날 아침 교실 안 빠졌죠. 그냥 빠졌어요. 그냥 이제 아침 교실을 빠졌는데 제가 이제 부천 통학을 하다 보니까 한 시간 반이 걸려요. 그럼 오후 수업도 못 가겠죠? 그래서 하루를 그냥 싹 다 쉬어버렸어요. 이렇게 월요일을 싹 다 날리고 화요일은 늦잠 자서 안 가고, 그러다 보니까 이제 학교를 안 나오게 되고, 그래서 뭐 학점은 조심 케이스인데, 네.
저게 일 학년 때 사진인가요?
아니요, 이 학년 때
변함이 없으시네요.
변화가 없습니까?
사람은 한결같아.
<laughs> 변하면 죽어.
제 인생 오토, 인생 오토이기 때문에. 네. 술은 다음날 학교를 갈 수 있을 정도까지만 마십시다. 이거, 이건 뭐 기사생도 마찬가지예요.
내년
술 이제 뭐 자기 주량 주체 못하고 막 마시다가 이제 늦잠 자서 아홉 시 수업인데 열한 시에 일어나면 제 꼴 나는 거죠. 뭐 제 꼴 나는 거예요. 일단 다음. 네, 이걸 다 알면서 왜 정컴이냐고요? 네, 저도 뭐 살짝 궁금하긴 한데 이게 이론이랑 현실은 다른 법이죠. 안다고 해서 다 해결되지 않습니다. 일단 나올 법한 큐 앤 에이 먼저 받아쳤고요. 또 궁금하신 점?
그러면 내년에는 삼 학년 정컴 예방법을 안 할 자신 있습니까?
예방 안 할 자신이 있다.
아니, 그러니까 세미나로.
잠깐만. 아, 세.
<laughs>
당연하지. 내 생각이 죽어졌어.
송성호가 컴고인 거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
정말.
송성우와 학점이 영 점 오 점 차이 났나로 알고 있는데,
영 점 오 점, 에이, 이거 영 점 영오 점 지금 발언 주의해주세요.
아, 동훈이가 좋겠다.
영 점 영오 점. 영 점 영오 점.
와,
일 학년 때 총 학점이 몇이었습니까?
성성우가 꼴찌로 들어갔어?
네, 큐 앤 에이는 여기서 마치도록
얘 백오십이,
꼴찌에서 두 번째 아니야?
하겠습니다.
백오십이 명 중에 백오십 등단했네.
해명하세요.
백오십일 등.
더 질문 있나요?
백오십일 등.
학점 몇이었나요? 일 학년 때 총.
그러니까 꼴찌 꼴찌에서 두 번째.
그거 알아야지 얘네도 예방을 하지.
저 학점이 몇 점 정도 나오면 정컴이다.
아, 학점 커트라인, 커트라인. 제가 딱 이제 커트라인 마지노선이었는데 성우 형 몇 점이었죠?
나 그거 노트북에 저장해놨어.
이 점 칠칠 아니었어?
너네.
내가 알기로 이 점 육칠인가 칠칠?
너가 이 점 칠이었냐?
아니.
이거
난 성정호 치고 높다고 생각했어.
너 몇이었어?
얘가 아 그러니까 다 깔게. 일 학기 때 일 학기 일 학기
성정호가 이 점 사 정도 나왔어.
이거 찍어야 돼?
때 이 점 삼오였고요. 이 학기 때 삼 점 영 맞아서 <laughs> 저 친구랑 같아요.
그 친구랑 같네요.
그래서 총학점이 이 점 육팔이 나왔어요.
아, 이 점 칠삼이었나 보다.
그래서 이 점 칠삼이 나와서 잘렸죠. 바로 앞에서.
야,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데?
네, 그래서 전화가 안 왔어요.
이걸 찍고 있는.
또 큐 앤 에이.
그럼 그러면 자기가 정컴이라는 사실을 어떻게 알게 되었나요?
이거
<laughs> 전 처음에 전화를 오는지 몰랐어요. <laughs> 솔직히 말하면.
전화가 아니고 문자입니다.
문자입니다,
문자.
아, 문자.
문자.
아, 편하게 그냥 편하게 침대에 누워서 자고 있었는데
메일도 메일도.
누가 전화했죠?
<laughs> 이태희 분이 그 전화로 친히 알려주셔서 석준아 전화 왔냐?
<laughs> 문자.
전화? 뭔 전화? 뭔 전화? 아니 그 뭐 전화 전화 아니 그 문자 같은 거 오잖아. 어, 문자 하나 왔어. 아니 그거 말고 다른 문자. 그래서 그때부터 아차 싶었죠. <laughs> 아차 싶었어요. 어, 그 다음부터 뭐 여러분이 아시는 것과 같이 정컴 받기를 오지게 당했습니다. 네, 또 없나요?
또 일 학년들 질문 없나요? 너네 미래가 될 수도 있어.
아니 뭐 여기 몇몇 싹이 싹이 보이기는 해요.
경부가 제일 많이 물어보지 않나?
여기서 몇 명 보이나요?
아,
진짜는 진짜를 알아보는 법.
이게 정컴은 정컴을 알아본다고 한 이 학년.